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예쁜 품종으로 인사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첫 번째 산채 단엽 소개해드립니다. 두 번째 홍화 홍일입니다. 세 번째 소천왕 소개해드립니다. 네 번째 남산관 소개합니다. 다섯 번째 금옥산 종자목입니다. 여섯 번째 호피 소개해드립니다. 일곱 번째 황중투입니다. 여덟 번째 황화소 심천황소입니다. 아홉 번째 예쁜 중투입니다. 열 번째 입엽성 복륜입니다. 단엽 소개해드립니다. 산채, 여름에 산채되어서 작년에 여름에 산채되어서 그대로 생강근까지 이렇게 어, 달고 있는 산채, 산채 단엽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에 자마가 하나 달았습니다. 삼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삼 센티미터 이상 나오고 잎 폭이 일 센티미터 이상은 나옵니다. 제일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어, 눌리다가는 터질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반반 정도 됐는데 어, 대강 일 센티미터 이상, 일에서 일 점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라사지 한번 보여드리면서 정말 예쁜 좋은 단엽, 보기 드문 대물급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작년 여름에 산채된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어, 전체적인 장모습과 그리고 라사지 이렇게 확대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확대, 확대한 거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어, 잎 길이가 삼 센티미터 조금 더 됩니다. 그리고 잎 폭이 일에서 일 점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눌려서 재, 재자니까 좀 터질 것 같아서 조심스러워서 반반 재었습니다. 이렇게 보이는 그대로 봐주시고요. 어, 뿌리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립니다. 먼저 이 부분이 산채, 산채 때 있던 뿌리이고 생강근 이렇게 달려 있고 나머지는 어, 조금씩 더 자란, 여름에 산채되면서 자란 뿌리들입니다. 자마를 이렇게 하나 달았습니다. 지금 현재 어, 산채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때 묻은 느낌도 있습니다. 어, 아직까지 집에서 예쁘게 잘 배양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 군데군데 흙이 아직까지도 이렇게 좀 남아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하시고 깔끔하지 못한 부분 이렇게 흙이, 흙 같은 게 묻어 있으니까 이 부분까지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집에서 다시 배양하다 보면 깔끔하게 예쁘게 잘 어, 커 올라올 겁니다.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산채 출발 산채 단엽 생강근 붙어있고 자마 하나 있습니다. 삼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그리고 생강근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매력적인 색감을 가진 홍화 홍일입니다. 새촉입니다. 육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 이상의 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가운데 벌브화되고 있는 촉 이거 하나 예쁘지 않고 양쪽으로 이렇게 신화 달았고 이렇게 전, 양쪽 전진에다가 이렇게 홍화 무늬, 서반 무늬 확인해드리고 있습니다. 홍일 소개해드립니다. 종자로 한번 입실해 보십시오. 워낙 꽃이 어, 색감이 예쁘고 화형도 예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홍일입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립니다. 충분히 좋습니다. 가운데에서 이렇게 무너졌지만 양쪽이지만 어, 차, 제대로 한번 키워보십시오. 세력은 좋아 보입니다. 홍일 소개해드리면서 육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소천왕입니다. 중투로 나온 소천왕 삼 반 중투, 단엽 삼 반 중투 소천왕 일 점 오 촉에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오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사팔 정도 됩니다. 어, 이렇게 중투 모습 확연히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삼 반이나 혹은 조금 무늬가 덜 나오는 것들이 많은데 어, 이 난초는 무늬를 완벽하게 중투 모양으로 예쁘게 잘 발전해 나온 소천왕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육질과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이대로 키우시면서 어, 충분히 크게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무늬가 예쁘게 나왔기 때문에 어, 키워갈수록 예쁠 것 같습니다. 소천왕 무늬 잘 나온 저, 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주시고요. 뒤태 쪽에 뿌리 하나 있고 나머지는 전진 쪽 뿌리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소천왕 소개해드렸습니다. 남산관 소개해드립니다. 전진으로 한쪽에 자마를 하나 달았습니다. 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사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잎장수 다섯 장, 치마장 이거 빼고 잎장수 다섯 장이고 치마장 쪽에 이렇게 좀 데미지가 있습니다. 이 부분 꼭 확인하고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십사에 일이 넘는 좋은 잎폭에 잎장수 확인해 주시고요. 깔끔하게 나머지는 배양 잘 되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이렇게 자마 하나, 자마 하나 튼실하게 달아 올리고 있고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어, 종자목 남산관 찾으셨다면 자마까지 하나 올리고 있는 예쁘고 어, 잘생긴 남산관으로 팔십만 원의 종자목으로 추천해드립니다. 뿌리 개수 좋습니다. 잎장수 좋습니다. 깔끔합니다. 그리고 자마 달았습니다. 팔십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거목산입니다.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삼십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삼 점 오 정도 나오고 잎폭이 영 점 팔까지 나옵니다. 영 점 구가 조금 못됩니다. 깔끔한 전진으로 이렇게 한쪽 소개해드립니다. 무늬 거목산 삼 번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어, 신화까지 하나 다른 예쁜 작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뿌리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신화 쪽도 이렇게 벌써 뿌리가 이렇게 어, 생겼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소개해드리면서 거목산 종자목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작도 예쁘고 뿌리도 좋고 신화 달았습니다. 삼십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육질이 좋습니다. 호피입니다. 엄마 촉입니다. 한 촉 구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잎폭이 일 점 일까지 나오는 잎폭이 넓은 그런 호피입니다. 호피 무늬 봐주시고요. 어, 색 대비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색 대비 예쁩니다. 그러면서 무늬가 강하게 들었습니다. 무늬도 이렇게 강하게 든 데다가 육질도 아주 탄탄하게 좋은 육질입니다. 이렇게 어, 만져보면 탄력에서 좋은 육질을 말, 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쁜 무늬에 어, 그리고 색감, 육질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엄마 쪽으로 한 촉 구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네 가닥 좋습니다. 예쁜 호피, 좀 시원시원하고 무늬 어, 예쁘게 잘 나온, 힘있게 잘 나온 호피 찾으셨다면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구만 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황중투 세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잎길이가 십팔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일까지 나옵니다. 어, 뒷대는 이렇게 색감이 빠지지 않고 황색 색감 예쁘게 잘 나와 있는데 발전을 중합적으로 이렇게 발전해 가고 있습니다. 무늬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그리고 잎폭이 더 넓어지고 있습니다. 확연하게 넓어지면서 어, 중합적인 느낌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 멋진 난초입니다. 새촉입니다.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리면서 종자로 또는 어, 이대로 한번 전시작으로 키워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된 그런 난초입니다. 새쪽 소개해드리면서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계속 충분히 좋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튼실하게 자마를 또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조금 밑단 기분은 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해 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 드렸습니다.
황화 소심천황소입니다. 세촉입니다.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이십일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칠까지 나옵니다. 종자하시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뒤쪽이 조금 이렇게, 어, 잎장 두 장이 조금 잘려갖고 예쁘진 않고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종자하시기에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저렴하게 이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면서 신화도 이렇게 또 하나 올리고 있습니다. 세 쪽에 신화까지 이렇게 올리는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뒤쪽 뿌리가 조금 서운하고 전진 뿌리는 좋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주시고요. 뒤쪽까지 충분히 보시고 종자목으로 확보 한번 해 보십시오. 이십삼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중투 소개해 드립니다. 아주 예쁩니다. 한촉입니다. 십일만 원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잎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육 정도 나옵니다. 색감 한번 봐주시고요. 까랑까랑 좋은 육질의 색감이 정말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황색의 색감이 이렇게 멋지게 잘 들면서 잎끝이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게 잘 생긴 난초입니다. 종자성 보시고 그냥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가격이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입실을 하셔서 키우는 재미가 솔, 솔찬게 있을 그런 난초입니다. 치마장에서 이렇게 색감과 종자성 한번 봐주시고요. 멋지게 한번 키워보셔도 되는 그런 난초로 소개해드립니다. 뿌리 길이 개수 갑니다. 뿌리 길이 개수 충분히 좋습니다. 구만 원에 소개해드리면서 뿌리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입엽성의 황복륜입니다. 입엽성 황복륜 다섯 촉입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이상, 잎폭이 영 점 팔 정도 나옵니다. 무늬와 색감 한번 보겠습니다. 예쁜 쪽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색감 무늬 확인해 주시고요. 육질은 까랑까랑한 육질에 이렇게 서가 있는 모습이 정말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잎장에 이렇게 조금씩, 어, 상처가 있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많지는 않고 두세 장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가장 이렇게 쪽 한쪽이 이렇게 있습니다. 나머지는, 나머지는 깔끔하게 예쁘게 잘 배양되고 있습니다. 어, 좋은 종자입니다. 이대로 전시장으로, 어, 준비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촉수가 좋기 때문에 한쪽 빼고 나머지는 이, 삼 년만 배양하시면 전시작으로 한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어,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뿌리 길이 계속 소개해 드립니다. 좀 서운한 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 타나 있는 부분도 좀 있고 이렇게 또 새롭게, 어, 생장해가는 뿌리도 있습니다. 뿌리 충분히 보시고 종자목 한번 입실 한번 해보십시오. 보기 드물게 멋지게 잘 생겼습니다. 십오만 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난희원에서 전해드렸습니다.